내가 사진 찍으러 가다가 이 막 벌리고 이렇게 저기 자는 걸.
아.
이게 큰 대자로 하고 자기를 사진 찍으러 오려고 내 카메라 저기 핸드폰을 가져가서 하다가 얘가 깬 거야. 찍지도 못하고. 얼마나 편안하게 그냥 대자로 하고 그냥 자는
이거 누구야? 어? 발로 갖고 노네.
거야. 이제 발로 갖고 노는 거야.
오.
응.
예은아, 손으로 갖고 놀아야 되는 건데 손이 너무 멀어서 그래. 자, 가까이. 오, 오, 예은아. 오.